여기 장난 아니야. 대박이다. 이게 제일 잘 생겼다. 그치? 응. 진짜 벌레도 안 먹었어. 약초잖아, 이게. 이게 뭐냐? 아니 근데 부추가 내가 대박! 고추 났어.
잠깐 기다려. 잠깐만.
고추 났어.
고구마.
대박. <laughs> 고추 보여? 어. 대박이다 이거.
이건 뭐 하는 거야?
일단 감자 북주기를 먼저 할 거고, 감자가 초록색 감자를 안 만나려면 흙을 잘 덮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, 유튜브에서.
북주기? 초록색 감자를 안 만나려면 흙을 잘 덮어줘야 된다.
위에 흙을 잘 덮어줘야 된다 하더라고. 그리고 감자 순이 생각보다 또 자랐어. 그리고 또 순을 뽑아주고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누가 똥을 싼 거 같아?
얼마나 신선하면, 그치?
응. 안녕하세요, 유따농입니다. 오늘은 물만 주려고 왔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았고, 감자 또 순이 막 또 여러 개가 자라서 감자 순치기도 해주고, 중요한 거는 고추가 자랐는데 고추를 한번, 고추 보임? 고추 아님? 저 고추. 고추가 자랐는데 자연의 신비를 <laughs> 또 한번 느꼈고, 다음 주에는 토마토가 좀 열려보길 기대해봅니다.
다음 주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나야 안 해?